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요한이 사역하는 사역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태어나고 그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빈들에서 자기들에게 몰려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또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칠 절부터는 그가 했던 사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들, 그 사역은 어, 오늘 본문 팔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회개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역은 이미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사가랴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그가 어떠한 사역을, 어떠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오실 길, 그 길을 예비하는 사역이요. 그 길은, 그 예비하는 사역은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게 만드는 사역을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시대의 사람들이 그 삶 가운데서 돌이켜야 될 영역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무리들이, 그리고 다른 어떠한 세리나 군인들이 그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습니까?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대답하는 대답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어떻게 돌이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십일 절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오실 그 길을 예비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무리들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에 옷 두 벌 있어? 그러면 옷 없는 사람에게 그냥 나눠주면 돼. 먹을 게 없어, 없는 사-, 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먹을 것들이 있어? 그러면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기대하는 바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무엇인가 뭐 대단한 일들을 하거나 엄청난 일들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없는 사람들과 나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려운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어려운 사람에게 가진 자가 조금씩 나누어 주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라고 했었을 때 가장 이상적인 교회로 꼽는 것이 언제이죠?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사도들이 그리고 가진 자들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판 소유를 가지고 함께 그 공동체 안에 내어놓고 그 가진 것들을 함께 나눠 쓰는 공동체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에 뭐 엄청난 기도의 역사도 일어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역사들도 일어나고 봉사의 일들도 일어나지만 가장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게 뭐예요? 정말로 소외된 자들이 없는 삶, 정말로 가난하여 고통받는 자들이 없는 삶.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무엇인가를 쏟아 부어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야기하는 게 그것 아닙니까? 요한에게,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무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야, 내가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것, 회개에 합당한 삶을, 그 열매를 맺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게 뭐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걸 조금씩 나누는 거야. 뭐 두 벌 있어? 그러면 없는 자에게 하나 주고, 네가 먹을, 먹을 게 있어? 그러면 그 먹을 것을 없는 자들에게 나눠주는 것, 이게 내가 원하는 삶이야. 회개에 합당한 삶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무리들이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세리와 군인들입니다. 십이 절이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어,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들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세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부과된 것 외에 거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군인들에게는 사람들에게서 강탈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죠? 지금 세리들은 부과된 세금 외에 더 많은 것들을 지금 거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으로 다른 사람들의 것들을 강탈하고 거짓으로 고발하여서 사람들의 것들을 빼앗는 일들을 계속해서 했기 때문에 이 일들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있어서 세리와 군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 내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거나 그 사람들에 있는 것들을 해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간단해요. 너희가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야? 너희들이 그렇게 힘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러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면 돼. 만일 너희들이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권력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그 권력을 남용하지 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그렇게 복잡한 삶이 아닙니다. 대단히 무엇인가를 업적을 내야 되는 삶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있는 그 삶 속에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도덕적인 기준의 삶을 지키며 살아가기만 해도 하나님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이러한 삶이야 라고 하는 것을 다 알고 있는 삶 아닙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는 것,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당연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권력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 권력으로 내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삶을 살면 안 돼. 가장 기본적인 상식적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상식적인 삶을 지금 요한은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러한 삶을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상식적인 삶이 기본적인 상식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다 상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상식에 맞는 삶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 못한 삶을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세리와 군인들 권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교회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교회 안에 여러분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저가, 저와 같은 목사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장로님 같은 분들이 수도 있지만 가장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랜 시간 교회 안에 머물면서 그 모든 사역들을 했고 그들의 헌신과 땀과 눈물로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들의 이야기에, 그들의 삶에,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주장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그, 그 오랜 시간들을 사역했다고 해서 그것이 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결국 그 영향력을 가지고 그 영향력을 어디에 행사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분들이 한마디 던지는 그 한마디 한마디는 교회 안에 다른 성도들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그리고 많은 파급 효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교회에 다닌 연수가 오래될수록 저와 같은 목사들, 어떠한 말씀을 전하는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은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한마디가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험담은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사실처럼 전해지는 것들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많은 사람들, 직분자들, 특별히 교회를 오래 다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분들은 그 말들 그리고 그 행동들을 특별히 더 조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세워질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의 험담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좋지 않은 이야기 옮기면 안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일들을 하는 것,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좋은 이야기들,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힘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데 이 힘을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한 가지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요한이 지금 어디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 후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요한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면 어, 빈들에 있습니다. 빈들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보니까 뭐 황망한, 황막한, 황폐한 이러한 의미도 갖고 있지만 고독한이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더 나아가 버림받은 이러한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에 있냐면 버림받은 장소, 황량한 장소, 고독한 장소, 아무도 찾지 않는 그 장소에 지금 혼자 따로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도대체 요한은 이러한 장소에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지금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요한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세례를 주는 사역입니다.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요한에게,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빈들에 있는 버려진 땅과 같은 그곳에 요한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사람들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요한을 그렇게 찾는 사람도 많고 요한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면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들어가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도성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요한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빈들에 있습니다. 왜 도대체 빈들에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해답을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지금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그 당시에 모든 권력을 잡고 있는 권세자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제의 이름이 나오고 있고 총독의 이름이 나오고 있고 분봉왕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종교적으로는 대제사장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들과 대조해서 그가 살고 있는, 요한이 살고 있는 지역, 그 어떠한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고 요한을 따로 떨어뜨려 분리해서 설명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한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인기를 얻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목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한 사람의 선지자가 태어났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왜 그렇죠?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이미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을 수가 없었어요. 선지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갈급함이 있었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사백 년이라고 하는 시간들을 보내오면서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침묵하고 있는 것인가? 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선지자를 하나님은 보내주시지 않는가라고 하는 이 갈급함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백 년 만에 지금 선지자 한 사람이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그 요한에게 집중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냐면, 백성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그러니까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그를 그리스도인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대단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자기가 머물고 싶었다면 도성 안에 얼마든지 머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규합해서 힘을 모을 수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요한이 빈들로 나아갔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 앞에 해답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당시에 쟁쟁한 사람들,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이 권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 권력을 손에서 놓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어떠한 인기 있는 사람이 생기면 그 인기 있는 사람을 등에 업고 자기의 권력과 인기를 더해가고자 하는 욕망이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그 도성 안에 머물면서 자기의 사역을 하려고 했다면 반드시 이 사람들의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나와 함께하자. 내가 너에게 권력 나눠줄게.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인기 나와 함께 사용하자라고 하는 이러한 유혹이 그의 삶 가운데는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혼자 고독한 장소인 빈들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유혹하는 수많은 세상의 환경들이 있어요. 야, 너 교회 가지 마. 더 재밌는 거 있어. 야, 너 교회만 안 가면 내가 너의 미래 보장해 줄게. 우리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자. 아니면 직장 안에서 야, 뭐 그렇게 교회 안에 열심이야. 내 말 잘 들어. 내 말만 잘 들으면 네 앞에 승진 내가 보장해 줄게. 이러한 유혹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수없이 많이 온다라는 겁니다. 기도하지 마. 네 인생에 편안함이 있어. 야, 재밌는 게 그렇게 많은데 예배 시간 그렇게 지켜야 돼? 야, 가지 마. 오늘만 안 가면 안 돼? 이러한 유혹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수없이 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많은 즐거운 것들이 있고 더 많은 재미가 있고 우리 앞에 우리의 삶을 보장해 줄 것 같은 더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꾸역꾸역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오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 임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내가 도성에 있으면 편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더 많은 권력을 누릴 수 있어요. 더 많은 권세를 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가 굳이 빈들이라고 하는 그 장소를 선택해서 거기로 그의 삶의 모든 자리를 옮겼던 이유는 거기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요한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부귀영화를 줄게, 부귀영화가 아니라도 너의 육신의 편안함을 책임져 줄게 라고 하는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한켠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버려진 자리와 같을 수 있고 고독한 자리처럼 느껴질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그 자리의 선택의 기로에서 도대체 어떠한 자리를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 자리를 선택했어요. 고독한 자리를 선택했어요. 버림받은 것과 같은 자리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결국 그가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포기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런 자들이 맛보는 거란 말이죠. 나 세상의 영광도 얻고 세상의 부귀영화도 얻고 하나님의 영광도 좀 얻었으면 좋겠어. 어설프게 두 곳에 모든 다리를 걸치고 있는 사람들 이도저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도 없고 세상의 즐거움도 얻을 수 없는 거란 말이죠. 왠지 교회에 오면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우리가 왠지 마음이 찝찝하고 또 세상에서 놀다 보면 내가 왠지 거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는 것 같아 찝찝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기서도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저쪽에서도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러한 어색한 삶을 살고 있지 않더냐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기쁘지 못하고 저기서도 즐겁지 못한 이러한 어색한 삶, 아무것도 아닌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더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정하십시오. 여호수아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오늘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정하든 아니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기로 결정하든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기로 결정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부귀영화를 향하여 편안함을 주겠다라고 약속하는 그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것인가? 우리는 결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결정을 미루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이도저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광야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독하셔도 괜찮습니다. 고독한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선택한 그곳이 고독하고 버림받은 것과 같은 장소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기 위하여 선택한 그곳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 빈들, 정말로 버려진 것과 같은 그 땅, 사람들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요한에게는 생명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런 삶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사람들의 인기를 위해서 자꾸 사람들을 찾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찾았더니 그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부어진 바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생명을 맛보기 위해서 나에게 몰려오는 이 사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전도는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혼 구원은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람들의 인기를 위해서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토록 찾았더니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부어지고 사람들이 그 생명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해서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게 만드는 것, 저는 이것이 전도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올 한 해의 삶 가운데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을 자꾸 찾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누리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우리 교회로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로 몰려오는 이 놀라운 역사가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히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